기원전 44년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암살 이후 로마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옥타비아누스, 마르쿠스 안토니우스, 레피두스로 구성된 삼두 정치는 공동 통치를 약속했으나 권력 투쟁이 점차 표면화되었습니다. 특히 안토니우스가 동방에서 군사력을 키우며 옥타비아누스와의 갈등이 깊어졌고, 이는 결국 악티움 해전으로 이어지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안토니우스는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 7세와 연합하며 동방에서의 영향력을 확대했습니다. 그러나 이 동맹은 로마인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안토니우스가 로마의 전통을 버리고 이집트 여왕과 결탁했다는 비난이 일었고, 옥타비아누스는 이를 정치적 명분으로 활용하며 전쟁을 준비했습니다. 클레오파트라의 개입은 전쟁의 성격을 로마 대 이집트의 구도로 바꾸는 결정적 요소가 되었습니다. 옥타비아누스는 원로원을 설득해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에 대한 전쟁을 선언했습니다. 그는 안토니우스가 로마의 적이라고 선동하며 클레오파트라의 야욕을 경계하라고 호소했습니다. 원로원은 안토니우스의 공직을 박탈하고 전쟁을 승인했으며, 이는 공식적으로 내전이 시작되었음을 의미했습니다. 옥타비아누스는 이 전쟁을 로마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성전으로 포장했습니다. 기원전 31년 양측 함대는 그리스 서해안의 악티움 근해에서 대치했습니다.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는 500여 척의 함대를 이끌었고, 옥타비아누스의 장군 아그리파는 400척의 경량 갤리선으로 맞섰습니다. 악티움은 좁은 해협으로 대형 선박보다는 기동성이 뛰어난 함선이 유리한 지역이었습니다. 아그리파는 이 지형을 활용한 전략을 준비했습니다. 아그리파는 경량 갤리선의 기동성을 활용해 안토니우스의 대형 선박을 교란하는 전술을 구사했습니다. 반면 안토니우스의 함대는 화력은 강했지만 무거워 기동이 느렸습니다. 아그리파는 함대를 소규모 부대로 나누어 적을 포위하는 작전을 펼쳤고, 이는 악티움 해전의 승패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가 되었습니다. 전투 전야, 양측은 최후의 작전 회의를 열었습니다. 9월 2일 양측 함대는 본격적으로 충돌했습니다. 아그리파의 함대는 재빠른 기동으로 안토니우스의 대형 선박을 포위하며 화공을 펼쳤습니다. 로마의 투석기와 궁수들은 적선에 불화살을 날렸고 해상은 곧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안토니우스의 병사들은 용맹하게 싸웠으나 점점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전장은 혼란과 비명으로 가득 찼습니다. 전투가 한창이던 중 클레오파트라는 갑자기 이집트 함대를 이끌고 전장을 이탈했습니다. 이는 전술적 후퇴라기보다는 생존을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안토니우스는 클레오파트라를 따라 후퇴하기로 결심했고, 이는 그의 군대에게 치명적 타격이었습니다.
지휘관을 잃은 안토니우스의 함대는 급속히 무너지기 시작했고 사기는 바닥을 쳤습니다. 클레오파트라와 안토니우스의 도주는 전쟁의 승패를 결정짓는 순간이었습니다. 남은 안토니우스의 함대는 항복하거나 격침당했고 옥타비아누스의 승리가 확정되었습니다. 악티움 해전은 로마 내전의 사실상의 종결을 의미했습니다. 패배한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는 이집트로 도망쳤으나 이듬해 둘 다 자결했고 옥타비아누스는 로마의 유일한 권력자가 되었습니다. 악티움의 승리 후 옥타비아누스는 로마로 돌아와 화려한 개선식을 열었습니다. 그는 아우구스투스라는 칭호를 받으며 로마 제국의 초대 황제가 되었습니다. 개선식에는 포로로 잡힌 이집트의 귀족들과 전리품이 전시되었고 로마 시민들은 열광했습니다. 이날은 공화정의 종말과 제국의 시작을 상징하는 역사적 전환점이었습니다. 악티움 해전은 로마 공화정의 종말과 제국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아우구스투스 옥타비아누스는 40년 이상 통치하며 팍스 로마나를 열었고 로마는 번영의 정점에 올랐습니다. 그의 승리는 단순한 전쟁의 결과가 아니라 로마가 지중해 세계의 절대 강자로 발돋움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악티움은 역사의 흐름을 바꾼 전투로 기억됩니다.